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가 조정처럼 보이는 주가 하락이 발생하였죠. 뭐 물론 이 정도는 하락한 것이라고 말하기엔 쑥스러울 만큼 아주 작은 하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보통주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우선주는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보통주는 구만 원, 우선주는 팔만 원, 둘 다 상징적인 가격은 지켜주며 마무리되었네요. 오늘 장중에 주가가 무섭게 빠졌었죠. 보통주, 우선주 모두 삼 퍼센트 이상 빠졌었고요. 코스피 역시 삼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다시 위로 끌어올리며 마감되었습니다. 오늘의 하락 원인 역시 기관과 외국인들의 쌍끌 매도 덕분인데요. 계속되는 매도 현상, 오늘도 개인 투자자들은 국내 증시를 위해 온 힘을 다한 모습입니다. 저는 이 매도 물량들이 최근 나온 슈팅에서 차익을 얻은 뒤 수익 실현을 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고요. 어찌됐든 최근 너무 급상승을 하여 조정이 불가피하게 피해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 이상 빠질 때 엘지화학이라든지 현대차 같은 종목들은 무지하게 빠졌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종목들에 비해 선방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도 요즘 너무 불안하시죠? 최근 엄청난 상승에 의한 조정 얼마나 갈까, 공매도의 부활 등등 불안한 요소들이 점점 많아져 지금 현재 매수를 망설이시거나 매도를 하여 수익을 챙겨야 하는 거 아닌가에 대한 고민도 되고 걱정도 되실 겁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은, 아주 조금은 불안하지만 이 역시 장기 투자라는 아주 큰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할 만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계좌에 추가 매수를 할 돈이 그리 많지 않다는 점에 대해 아쉬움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장기 투자자입니다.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고요. 이 무기로 우리의 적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불안한 증시 분위기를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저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쌤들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증시의 불안감, 어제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에도 기다렸다 사야겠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셨습니다. 작년 배당 이슈가 끝나면 분명 큰 하락이 올 것이다 라고 매도를 했거나 기다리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결과는 반대로 나왔죠. 조정다운 조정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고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으로 기를 모으더니 어제까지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주가의 예측은 이렇게 사고 싶을 때 못 사게 하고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조금밖에 못 먹는 아주 안타까운 상황을 만드는 수단입니다. 지금껏 하락, 상승 관심 없고 그냥 매수만 계속 이어오신 분들은 계속 수익이 쌓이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안 좋은 분위기에서 주가가 크게 빠졌을 때 매도하신 분들은 증시가 반등하게 되면서 다시 매수가 참 어려웠을 겁니다. 한번 판 주식을 다시 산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니까 말이죠. 불안한 요소 중 제일 크게 와닿는 게 공매도라고 볼 수 있겠죠. 공매도 정말 짜증나고 무섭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주가 하락 예측을 너무 일찍 한다는 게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으로 돌아가 배당락일 때 큰 하락이 올 것이라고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한 게 배당락 근처가 아닌 이 주, 삼 주 전이었습니다. 아직 몇 주가 더 남았는데 벌써부터 배당락 주가 하락을 염려하여 기다렸다 사겠다라고 하더군요. 그 이 주, 삼 주 동안 주가 상승은 이어졌고 결국 배당락이 지나고 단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하락으로 끝이 났습니다. 오히려 이, 삼 주 전에 주식을 샀더라면 훨씬 이익이었을 텐데 말이죠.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공매도가 이제 판을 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공매도 언제부터 시작이죠? 삼월입니다. 공매도가 두려워 삼월까지 주식을 사지 않고 기다립니다. 일수로 치면 거의 영업일 삼십 일 이상 남았는데 벌써부터 공매도로 인한 주가 하락이 걱정되어 매수를 꺼려합니다. 주식, 특히 삼성전자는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반대로 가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가를 보시면 육만 전자 때부터 구만 전자까지 정말 많이 들은 얘기가 떨어지면 사야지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구만 전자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나요? 앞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며 우상향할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저 하락에 대한 걱정 때문에 주식을 못 사신다면 앞으로는 더더욱 못 사실 겁니다. 우리는 눈앞의 하락 예측보다 더 먼 미래의 주가 상승에 포커스를 맞추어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삼성전자 투자자입니다. 당장 눈앞의 주가가 아닌 일 년, 오 년, 십 년 뒤 주가를 예상하며 투자해야 합니다. 당장 눈앞의 주가는 맞추기 힘들지만 일 년, 오 년, 십 년 뒤 주가는 모두 맞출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우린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얼마의 조정이 오든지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공매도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공매도가 무서워서 주식을 못 산다는 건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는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주가 하락 나올 수도 있죠. 근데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공매도는 해제될 거고요. 그럼 우리가 적응을 해야 합니다. 적응하는 방법 지금과 똑같습니다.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이 엄청 팔잖아요. 공매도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면 그까이 거 그냥 주워 담는 것입니다. 매수할 돈이 없다면 지금껏 하듯이 가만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의 기관 외국인들의 매일 같은 매도를 공매도 체험기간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삼성전자, 삼성전자우 모두 외국인과 기관들의 장기간 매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금껏 상승하였습니다. 개인들의 힘이 그만큼 세진 것입니다.
공매도가 판을 치며 마치 공매도 세력들이 개인들을 농락할지언정 세상은 돌아가게 되었으며 삼성전자의 제품들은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으니 주가는 결국 기업의 가치에 맞게 맞춰질 것입니다. 공매도가 없는 지금보다 변동성이 좀 더 심해질 수 있겠지만 장기 투자를 하는 입장에선 오히려 잦은 조정이 저점 매수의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미리 너무 겁부터 내고 걱정하시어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되실까봐 저는 그게 걱정입니다. 삼성전자는 다른 주식들과는 좀 다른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겁내고 도망가는 것보단 오히려 그런 걱정과 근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아야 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주식 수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기 투자자 여러분, 아직 시간 많고요. 삼성전자의 호재 넘쳐날 것입니다. 겁부터 내며 매수를 망설이시거나 매도를 해야 하나? 라는 걱정하신다면 그건 그때 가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때 가도 지금까지 그런 것처럼 걱정한 것 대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불안한 요즘 매도에 대한 갈망, 매수에 대한 꺼려짐, 저는 그보다 더 불안한 건 장기 투자에 대한 용기가 사라지게 될까봐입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하면 우리 모두 일 등이 되는 그날이 분명 올 것입니다. 너무 겁부터 내지 말고 지금 조정이 오더라도 건강한 조정이다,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저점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고요. 매수할 돈이 없다면 이 조정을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그렇게 할 수 있으시죠? 그런 의미로 우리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파이팅! 우린 이제 맨날 당하기만 했던 겁쟁이, 개미 투자자가 아닌 맞서 싸울 수 있는 개인 투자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 절대 기관들은 못합니다. 적어도 우린 기관들 장기간으로 볼 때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가 개인 투자자의 큰 무기라는 거 잊지 마시고 내일도 모레도 평정심 유지하며 삼성전자 안전자산에 부를 축적시키기 바랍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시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